네, 박세환 재향군인회 회장님과 함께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이렇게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간단히 이 행사에 오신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지금 ROTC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어서 지금 118만 명에 이르는 식구가 됐습니다.
네.
이러한 식구를 이끌어 나가는 중앙회 회장이 오늘 취임하기 때문에 오늘 와서 축하를 해주러 왔습니다.
네.
예.
네, 정말 고맙습니다. 혹시 이렇게 새로 취임하시게 된 회장님께 한 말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예. 새로 취임하는 회장님은 선배들도 이루어 놓을 업적들이 있겠지만은 앞으로 발전하는 ROTC 발전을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해주기를 바랍니다.
네.
바라는데 우리 국내뿐 아니고 해외에도 지금 많이 진출되어 있기 때문에 국내외를 막론하고 단결하고 화합하고 또 전진하는 그런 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
네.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